차탄과 신드바드의 모험.
어, 살려줘요!
오, 신드바드다! 위험해요! 파이터 비클! 워터밤! 파이터 비클 피해!
내 친구를 공격하는 건 도저히 못 참지.
Transformation!
아이스 기관포!
어...
아저씨가 신드바드님이죠?
어? 어떻게 내 이름을 알죠? 그대는 누굽니까? 그리고 저 거인들은?
아, 그걸 설명하자면 굉장히 복잡하고요. 그보다 궁금한 게 있는데 아저씨는 왜 여덟 번째 모험을 떠나신 거예요?
하, 거기엔 사정이 있습니다. 우리 고향에 갑자기 가뭄이 들어 사람들이 먹을 게 모조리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해적들이 숨겨놓은 보물을 찾아 식량을 산 다음에 사람들에게 주려고 이곳에 온 겁니다. 어? 조심하세요!
어?
해적들의 함정입니다. 어? 어? 아, 달려요! 다들 그만 감탄하고 보물을 밖으로 옮깁시다.
어, 어, 뭔가 올라와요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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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물에 손을 대는 자, 죽음의 입을 맞추리라.
저건 전설에 나오는 죽음의 괴수 그리핀!
도망쳐요! 여기서 빨리 나가요!
오, 보물을 찾았구나. 어?
파이어스타, 저 그리핀을 막아줘! 우릴 공격하려고 해!
흠, 저깟 새쯤이야. 파이터비클 워터밤! 그렇게 나오면 아이스 기관포!
아이스 기관포가 안 되면 뭐다? 바로 아이언드릴 발사!
어림없다! 아이언 체인토! 네!
안 되겠어! 헬로 카봇! 케이캅스! 바이오스타랑 아이언스타를 구해줘!
모두 합체한다. 케이캅스 플러스! 우린 카봇 수사대 케이캅스! 레트 씨!
케이캅스 조심해!
로시! 강하다! 지금이다! 파이터비클 워터밤 발사! 아이스 기관포!
치사하게 뒤에서 공격하다니. 내 발톱이!
또 막으려고? 아이언 드릴의 체인톱까지 합쳐서 발사!
잘 가라, 케이캅스 썬더 또! 아타!
야호! 케이캅스 최고! 바이오스타랑 아이언스타도 최고! <laughs>
응. 차탄이 주는 훈장이군. 케이캅스!
음.
고마워요, 차탄. 그리고 거인님들.
안녕히 가세요. 그리고 행복하세요.
안녕!
잘 가요.